한 주간의 교계 소식 정리합니다.
김영문 목사가 담임하는 시카고 나눔교회에서는 지난 12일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 남선교회 주관으로 식사를 직접 만들어 어머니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바이올린 축하 연주와 청년부, 어린이 찬양, 시 낭독의 순서로 이어가며 뜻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카고 지역 한인교역자회 주최로 지난 13일 목회자 세미나가 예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틀 동안 진행된 세미나에서는 45명의 목회자가 함께한 가운데 현 한세대학교 구약학 교수인 차준희 박사의 인도로 예언서 바로 읽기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서평호 목사가 담임하는 샴버그 한인교회에서는 올해 창립 48주년을 기념해 말씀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3일부터 사흘간 진행된 말씀 사경회에서는 LA 감사 한인교회 원로 목사인 김영길 목사가 강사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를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이날은 최은기 집사가 권사 임직을 받았습니다. 김판호 목사가 담임하는 순복음 시카고 교회에서는 지난 10일 창립 32주년을 기념해 부흥성회를 개최했습니다. 강사에는 독일 본대학교 박사이며 현 한세대학교 구약학 교수인 차준희 박사로 말씀과 성령을 주제로 사흘간의 창립기념 부흥성회가 은혜로이 열렸습니다. MCTV에서는 방송 개국 15주년을 기념해 선교 행사를 엽니다. 그 첫 행사로 장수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개인이나 단체로 수시 접수받으며 방송국을 직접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10명 이상인 경우에는 출장 방문해 촬영합니다. 개인은 120불이며 단체는 100불입니다. 둘째 행사로는 rummage sale 6월 21일 금요일과 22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개인이나 비즈니스에서 MCTV 방송 선교를 위해 도네이션 하실 물건을 방송국에 전달해 주시면 rummage sale을 통해 얻어지는 수익금으로 방송 사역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휠체어 보내기 운동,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줄 사랑의 휠체어 보내기 운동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캄보디아 어깨동무 장애인 선교단 조동천, 조은주 선교사 부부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사랑의 휠체어는 한 개당 120불입니다. CBS 다큐 영화 내게 남은 사랑을 영화 관람, 교회나 단체들의 관람 접수를 받습니다. MCTV 방송국 개국 15주년 기념 선교 행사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847-290-8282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www.chicagototal.com의 자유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교계 소식이었습니다.